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포래나동래 이 점 구억 뚝 삼십삼 퍼센트 하락해서 팔 점 팔억까지 갔던 것이 오 점 구억으로 뚝 떨어졌네요. 근데 부산에는 부동산 중개업소가 없나요? 자, 세종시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거래 있습니다. 자, 대구 삼십 퍼센트씩 떨어집니다. 수성구예요. 자, 그 근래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먼저 가는 세종시가 앞서가고 있고 대구가 뒤따르고 있고 뭐 인천이나 기타 따라오고 있지만 결국 부산도 전철을 밟아가게 될 것이다. 대구도 세종의 전철을 밟아가고 있어요. 부산 매도 물량 갑자기 증가, 갑자기 증가. 근데 감소세에 근래 있었던 건 분명해요. 근데 갑자기 툭 튀어 올랐지만 어쨌든 지금 매물은 줄어드는 구간으로 가는데요. 지금 가장 시장에서 가장 큰 문제는 이 전세 물량의 적체예요. 전세 물량 가파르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만 삼천 건 뚫고 올라왔어요. 연초 대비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물량이 증가했습니다. 아, 우리 동네는 전세 가격이 안 떨어지는데 하면 아마 이 년 전쯤에 내가 얻은 전세 가격이 굉장히 쌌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떨어지는 추세는 분명합니다. 매물이 이렇게 많이 쌓이고 있어요. 월세도 물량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이 둘을 합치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놀랍습니다. 놀라운, 어, 물량 증가, 놀라운 물량 증가 또 나타났어요. 요거 일부 조정은 있을지언정 물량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 세상에 감출 수 없는 세 가지. 눈물, 재채기, 사랑, 아니 전세 매물, 월세 매물, 임대 매물. 자, 거래량 거래대금 보시겠습니다. 자, 거래량 육십 건, 그래도 제법 신고된 편이었어요. 신고가 비율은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지금 칠월 현재 거래량이 천이십칠 건인데, 어, 유월의 거래량을 넘기기에는 좀 벅차 보인다. 아, 제가 왜 제목에 그렇게 달았냐면은 중개거래가 팔십일 건 되는 동안 직거래가 서른한 건 되었어요. 부동산 중개업소 얼마나 되나요? 굉장히 많잖아요. 직거래 비중이 근래 들어서 높아지더라. 이 말인즉슨 잘 안 팔리더라. 잘 안 팔리더라. 이걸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더일 시그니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포래나동래 육억 사천오백, 어, 팔억 사천까지 거래되었던 것이 육억 사천오백으로 요거는, 음, 가격이 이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조금 더 빠진 것 같고요. 포래나동래 밑에 삼십삼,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어요. 어, 그 층수가 다르잖아. 어, 근데 뭐 삼익비치나 뭐 이런 것들 아주 고가의 거래가 빵빵 터졌을 때 그때 뭐 층수나 이런 것들 많이 따졌었나요? 그거 몇 층이었는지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우리 그거 다 안 봐도 돼요. 그냥 추세만 봐도 충분합니다. 정관 롯데캐슬 이 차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왜 추세만, 추세만 보시면은 아, 이거 빠지고 있구나 이렇게 되면 되지. 아, 그건 층이 어때서 뭐가 어때서 뭐가 어때서 이렇게 뭐 군더더기를 붙일 필요가 없더라는 거죠. 오히려 직거래가, 직거래가 더 비싸고 중개거래가 더 싸고, 물론 층수의 차이는 일부 고려할 수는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파고 들어가자면 고려하면 되지만 전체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이렇게 산을 큰 산을 이루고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다. 언제 가격으로? 이천이십 년 한창 올라가기 전의 가격들로 회귀하고 있다. 어, 팔억 이상 샀는 사람도 물론 있긴 해요. 사억에 샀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지금 다시 육억으로 내려왔어요. 가격이 많이 내려왔어요. 이 추세는 무시할 수 있나요? 이거는 무시 못하겠죠. 근데 요거 어, 뭐든지 트집 잡고 시비 걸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야 그거는 찾아보니까 층수가 어떻고 방향이 어떻고 뭐 조망이 어떻고 뭐 이렇게 따지는데 굳이 따지지 않아도 큰 시, 큰 시야를 가지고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고가 대형평형의 신고가도 있고요. 어, 간혹 가다가 신고가 요렇게 요렇게 사면 좀 비싸게 사는 거다. 비싸게 사는 거다. 요런 느낌이고요. 어, 동원 로얄듀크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 오 퍼센트 정도 하락, 동래 삼 차 에스케이뷰 요 가격이 좀 들쭉날쭉 하더라고요. 요거 거의 한 사십 퍼센트, 한 삼십오 퍼센트라고 써둘게요. 해운대 센텀 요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 전반적으로 가격이 빠지고 있는 모양새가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이런 것들이 종종 등장을 하더라는 말이죠. 근데 이 와중에도 보합이나 새로 신고가를 만들어준다. 이런 것도 약간 예외적인 건 약간 좀 제외하고 볼게요. <clears throat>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 지금 아파트 이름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아마 여러분들 눈으로 보고 계실 거예요. 눈으로 보시면서 아, 저 숫자 써지는 것들 보고 아, 이런 것들은 좀 특수한 것들은 제가 파악을 잘 못하겠어요. 댓글이나 이런 데 남겨주시면은 아, 제가 고정을 해둘게요. 팔십사 제곱미터에 이억 구천? 이게 좀 이상하지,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니까 댓글에 남겨주시면 고정시켜 놓고 많은 분들이 자료를 공유할 수 있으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가격 낮은 부분도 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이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당 거래대금 내려가고 있다. 전체적으로 어, 시장 분위기가 좋아질 때는 건당 거래대금이 올라가더라. 거래량, 가격대별 거래량, 부산은 어, 몇 건 이하가 빙하기라고 제가 말씀드렸던가요? 부산의 거래량은 삼천 건이 포인트인 것 같았어요. 요 삼천 건 이하면 분위기가 안 좋다. 게다가 직거래까지도 많아진다. 삼억 미만 비중이 야금야금 높아지고 있고요. 싼 것들은 그나마 거래가 되는데 그나마 부동산 시장 분위기 모르는 사람은 알잖아. 또 조정지역 해제만 되면은 집값 폭등할 거야 라고 아직도 꼬이는, 어, 꼬시는, 꼬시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싸게 팔 거면은 꼬셔라. 싸게 팔 거면은 꼬셔라. 육억 이상 거래 비중도 떨어지고 있고요. 분양권 거래량은 잘 안 돼요. 거래가 잘 안 되는 가운데 팔월달 중개거래로 여덟 건, 직거래로 네 건, 칠월도 좀 심했어요. 오십육 건의 중개거래, 직거래는 열아홉 건.
뭔가요 이거 직거래 비율 이천이십이 년 사월달 이건 도대체 뭐죠? 이거 뭔가 잠깐 제가 살짝 오류가 살짝 있었는 것 같기도 해요. 왜 이렇게 비중이 높지? 아무튼 근래 들어서 어 뭐 프리미엄이 사억이니 오억이니 막 이런 것들 매물 제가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한 번씩 보곤 하는데 거래, 거래 안 됩니다. 이거 피 쭉쭉 빠집니다. 피가, 피가 뚝뚝 떨어진다. 피가 뚝뚝 떨어진다. 그 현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대구 방송 한번 접해보시면은 프리미엄이 저렇게 많이 빠지나? 저렇게 빠질 수도 있나 싶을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빠집니다. 전세 거래량 줄어들고 매물 늘어나고 가격은 빠지는데 억 단위로 빠지는 건 기본. 그나마 가격이 낮은 뭐 칠억대, 육억대, 오억대 이런 것들은 일억씩 빠지지만 가격대가 높은 것들은 더 많이 빠지더라. 서울에는 막 십사억, 십오억짜리 전세가 한 방에 삼, 사억씩 빠지는 그런 현상들도 나타나더라고요. 거의 억 단위로 안 빠질 수가 없다, 가격은. 이렇게 빠져도 임대인 입장에서는 금리가 올라가고 뭐 어차피 투자를 따로 투자로 돌린다면 아, 좀 돈이 적게 들어와서 그렇겠지만 이걸 은행에 고스란히 예금으로 맡기는 그런, 어, 임차 임대인이라면 야, 그렇게 전세금이 오르나 내리나 내 손에 떨어지는 건 똑같네? 아니 오히려 더 많네 라고 느낄 정도로 이렇게 억 단위로 떨어지는 것보다 금리가 굉장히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 사직동, 어제 사직동 댓글을 누가 한분 남겨주셨던데 찾아보려고 하니까 거래가 사직쌍용례가 가장 비쌀 때는 오억까지 거래되었던 것이 삼억 오천까지 거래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어, 그 댓글 남겨주신 분은 삼 점 오억에 이전에 전세를 구하셔서 야, 지금 아직도 뭐 그 수준이랑 비슷하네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음모론을 하나 제기하자면 아마 사직동에 어, 사직동에 여러 건물을 가지고 임대를 하시는 분이 야, 우리 동네 아직도 건재하다는 걸 과시하기 위해서 댓글을 남길 수도 있고, 뭐 그 의도는 제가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지금 전체적인 상황은 떨어지는 게 분명한데 아니다, 비싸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의견이 살짝 의심스럽기도 한데요. 그래도 신고가 나오기도 해요. 전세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 알려드리잖아요. 전세 신고가 비율이 어, 부산 십 퍼센트가 채 안 되거든요. 오 퍼센트 근래 들어서는 전세 신고가 비율이 오 퍼센트 정도였어요. 그래서 과거보다 비싼 전세를 산다 그런 경우가 좀 아주 희소함, 희소합니다. 물론 평형에 따라서 나보다 더 넓은 평형에 사는 사람이, 아, 더 넓은 평형이 아니고 내가 삼억에 전세 계약을 했고 누군가가 삼 점 오억, 사억 이런 식으로 전세 계약을 해나갔다면 그 위에 분위기가 최근에 한 오억까지 찍었었다. 나는 삼억에 있었는데 집주인이 근래 들어서 집값 전세 가격이 뭐 사억, 삼억으로 전세 가격이 뚝뚝 빠진다고 하는데 어, 우리 집주인은 전세 오 퍼센트 올려달라고 하더라. 그래서 나는 삼 점 일오억에 계약했다. 아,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 오, 유월 달부터 하여튼 분위기가 임대시장은 달라지고 있습니다. 물량, 임대 물량이 넘쳐나고 가격은 떨어지고 거래는 잘 되지 않고, 어, 복합적으로 전세가 지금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가 살펴보니까 어, 전세 부분을 제가 뒷 매매 부분을 더 관심이, 가격에 관심이 더 많으셔서 매매 부분을 앞쪽에 놔두고 전세를 뒤쪽에 배치를 해뒀는데요. 야, 나 매매만 관심 있지 전세는 별로 관심 없어. 괜히 방송 길게 그거 뭐 하려고 길게 차트를 보여줘라고 하지만 이 전세 시장이 매매 시장을 완전히 사로잡고 있어요. 전세 가격이 쭉쭉 빠지면서 매매 시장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것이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안 보여드리고 저도 방송을 짧게 마무리하고 싶지만 자꾸 방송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 전월세 시장이 뭔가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고 있거든요. 매물은 아까 폭발적으로 능가, 능가, 증가하는 가운데 월세 보증금 살짝 올라갔고 월세 가격도 살짝 올라갔고 월세가 전세보다 확실히 부담은 더, 더 부담스러워요. 왜 전세가 전월세 전환율, 어, 금리가 오르기 전에 삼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근래에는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나올 정도로 확실히 이 시중은행의, 어, 저 한국은행, 한국은행 기준금리라고, 기준금리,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아니고 한국은행 통계 사이트에서 보면 나오는, 어, 신규 주택담보대출, 네, 그 금리가 한 사 퍼센트 정도로 나왔어요. 사 퍼센트 초반. 금리 차트는 제가 또 한 번씩 보여드려요. 그것보다 월세 가격을 더 비싸게 산정해서 받더라. 그래서, 음, 일시적으로 전세를 사는 게 조금 손해인 시기가 있었어요. 음, 차라리 월세가 더 이득이겠네? 이런 시기가 있었지만, 어, 제가 아무리 계산을 지금 근래 들어서 다시 해봐도 전세가 무조건 이득인 그런 상황 같아요. 아, 물론 지금 월세, 이 년짜리 월세를 아주 싼 가격에 계약을 한다면 괜찮겠지만 이 전월세 전환율에 맞춰서 월세 임대 계약을 한다면 월세가 그렇게 이득은 아니더라. 그래도 이 아파트 가격 추가 하락하는 부분을 염두에 두고 아마 매도하시는 분도 아파트를 매도하고, 어, 월세 시장에 잠깐 발을 담궜다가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과거에는 그 사례들이 거의 실패했었죠. 집값이 계속 폭등하는 과정 속에서 실패했었는데, 어, 이번 시장에서 아마 그런 참여자들은 정말 한 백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아니 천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요 정도, 요 정도, 뭐, 뭐, 거의 아주 희소한 경우긴 한데, 나중에 후일에 그 사람들의 성공담이 나올지 실패담이 나올지도 한번 지켜봐야 될 포인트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